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뉴욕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이 추운 날 귀한 손님이 멀리서 오셨습니다. 황헬렌 선교사님인데요. 우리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선교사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우, 따뜻한 땅에서 이렇게 추운 땅까지 <laughs> 오셨는데, 선교사님 혹시 뉴욕에 선교사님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 물론 저희 중고등부랑 저희 교회에서는 뭐 완전히 영웅이신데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음, 아이티 난민을 어, 섬기고 있는 황헬렌 선교사입니다.
어, Dominican Republic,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나라, 또 아이티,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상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저기 어디 중미 쪽에 있는 나라일 거야 이런 생각할 텐데, 어, 아이티랑 Dominican Republic 어떤 나라인가요?
네, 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네. 아이티하고 도미니칸 리퍼블릭은요, 같은 땅에 있어요. 같은 땅에 있고, 네, 그 웨스트는 도미니카 공화국이고, 이스트는 어, 아이티.
음, 음, 음.
같은 땅에 있는데요. 어, 피부 색깔도 다르고요.
오,
그러니까 도미니카 공화국은 어, 스페인 점령으로 스페인어를 쓰고요. 그다음에 아이티는 프랑스 점령 때 노예로 팔려온 사람들이 예, 나라를 이룬 나라라서 거기는 좀 저희 흑인?
네. 어, 어, 네.
그래서 피부 색깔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요.
어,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그 삶의 완전히 질이 다른 예, 그러니까 한 나라에서 제가 한국 분들한테 어, 쉽게 설명할 때 뭐 남한이랑 북한이랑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조금 쉬우실 거라고 제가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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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그러니까 그냥 역사 자체가 시작이 슬픔이네요. 굉장히.
네, 그, 그 지금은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어, 아이티가 굉장히 어, 위험하고 안 좋은 상태인데요.
어, 음, 음.
그 도미니카 공화국이요, 아이티로부터 해방된 예, 그런 나라예요.
오, 오, 처음에는 그럼 도미닉, 아이티가, 어,
예. 아이티가요, 더 잘 살고 아이티가 그 한국 육이오 때요, 그 당시 오천 불을 한국에다가 도네이션한 나라가 아이티예요.
어, 오, 아이티가 한국에 도네이션 했어요?
네, 도네이션을 했었어요. 네.
오, 음,
그랬던 나라인데 완전히 역전이 된 거죠. 도미니카 공화국이.
음, 음,
네. 그래서, 그래서 이게 계속해서 끊기지 않고, 예, 둘만의 그 사이가 계속 가까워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러니까 출발 자체가 그러면 도미니카는 이제 Spanish를 쓰고 또 스페인 중미의 분들이신데 아이티는 인위적으로 프랑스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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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예로 오시면. 음.
아우, 그럼 선교사님 그 도미니카 리퍼블릭에서 어떤 사역을 지금 하시고 계신가요?
음, 그 저는 어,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예, 도미티, 도미니카 우리 아이들도 섬기고 있지만 저는 어, 아이티에서 오신 그 난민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좀 나이스하게 좋게 말해서 제가 그냥 난민들이라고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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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히 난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도미니카 정부에서 뭐 뭔가를 그들이 혜택을 얻는 건 하나도 없고요. 그 뭐 정확하게 말하자면 그 illegal로 오신, 그러니까 불법 이주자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어, 그 분들이 함께 온 아이들.
음, 음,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그 아무렴 자기가 어떤 신분이 하나도 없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그래서 그 아이들이 그러니까 많은 아이티 분들이 정말 그 굶지 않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또 교육을 좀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illegal로 오시는데 그렇게 오면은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어떤 혜택도 받을 수가 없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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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는데 그래서 제가 다 처음에 도미니카 왔을 때 그 아이들이 그냥 그냥 모방의 상태로 그냥 거리에 있는 아이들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음. 어, 학교도 안 가고, 어, legal이 아니기 때문에, 예.
네. 학교도 갈 수 없고요. 네. 그리고 아니, 예. 그리고 또 이제 부모님들이 우선은 먹고 사는 게 가장 그들한테는 가장 큰 거거든요.
음, 음, 그렇네요.
그러다 보니까 뭐, 뭐 이- 처음에는 이 마을에서 일하다가 또 일자리가 없으면 또 다른 마을로 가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계속 희생양이 되는 거를 봤어요.
음, 예.
그래서 저는 그 아이들이랑 그곳에서 이제 교육적으로 예, 그 아이들과 함께 유치원도 하고 학교도 하고 네.
음, 음, 네. 와.
그렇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지금 저희 교회 자녀들이 <laughs> 이제 아이팀, 아, 저기 도미니카 가서 황헬렌 선교사를 만나고 오면 아이들이 바뀐다.
네. <laughs> 어, <laughs> 감사합니다.
이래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한 팀 가다가 뭐 두 팀 가다가 그래서 지난 여름에는 우리 자녀들이 거의 다 이제 팔십오 명이 팔십오 명이 한 여름에 이제 우리 선교사님 다녀왔는데 아이들이 갔다 와서 너무 스토리가 많아요.
네. 네. 네, 팔십오 명. 저희가 카운트했는데 팔십오 명이 왔었어요. <laughs> 네. 네. 네.
구체적으로 아이들을 위해서 어떤 사역을 우리 선교사님 하시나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아이들에게요.
음,
그러니까 무언가를 제가 솔직히 줄 수 있는 건 없잖아요. 없고 지금은 또 하나님이 저한테 마음을 주셔서 도미니카 공화국에 있지만 또 언젠가는 또 하나님이 또 다른 데로 가라고 하면 저희가 순종하고 가야 되잖아요.
네. 음, 네. 예.
그래서 저는 뭐 우리 아이들이 뭐 배고플 때 뭐 음식을 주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참된 기쁨을 우리 아이들한테 가, 가르치고 싶은 마음이 예, 굉장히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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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조이 파운데이션이라는 단체 이름으로 이제 도미니카 공화국에 등록된 그런 단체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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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곳에 사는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아이티 어른들도 그렇고요. 그냥 삶이 힘들지만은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 기쁨, 그 기쁨은 세상에서 주는 거랑 다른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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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이 참된 기쁨이라는 거를 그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싶어요. 가르치고 싶은데 너무 감사하게 우리 굿트리 아이들이 와서 그 사랑을 우리 아이들한테 어, 주고 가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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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예, 네, <laughs> 음, 음, 음,
물론 뭐 굿트리 아이들도 와서 다시 돌아와서 많은 걸 나누지만 아이들이 와서 섬겼던 우리 아이들도요. 지금도 네. 제가 여기 온다니까요. 우리 아이들 너무너무 부러워해서 제가 말 못하고 온 아이들도 굉장히 많아요. <laughs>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그냥 아이들과 그냥 우리 아이들이 그 부모님한테 사랑을 받아야 될 때 어, 받지 못하고 컸고요, 컸고요.
음, 어, 예, 음,
지금도 뭐 그러니까 제가 거기서 이제 유치원 사역을 하는데 저희가 여덟 시 오픈을 하거든요.
음, 오,
근데 아이들이 일곱 시부터 와요. 그러니까 그 어린 저희 이제 두 살 반부터 오는데 그 아이, 네, 그 아이들이 여섯 시 정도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두 살 반부터, 오, 오, 일 가야 되니까, 음,
왜냐면 부모님들이 일을 가야지 되니까. 예. 그리고 또 아이들이 이제 저희 유치원에서 끝나고 가도 부모님이 집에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그, 그 나이에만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아이들 많이 충분히 못 받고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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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음, 네, 와.
그래서 저는 정말 제가 부족한 게 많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예, 내가 또 하나님한테 받은 게 많기 때문에 그거를 나눠주고 싶은, 네, 제가 뭐 특별히 뭔가를 하는 거는 아니고요. 그렇게 그 아이들과 즐겁게 놀고 있어요, 저는.
엄마가 되기도 하고 언니가 되기도 하고 예, 누나가 <laughs> 되기도 하고.
네. 네.
아, 근데 우리 선교사님 제가 봤을 때는 아, 뭐 이제 갓 대학 졸업하시고 가셨나 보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벌써 선교지 나가신 지가 이십 년이 넘었어요.
네, 이십 년, 제가 이천 년도에 처음 나가.
와, 이천 년도에 야, 그러면 어떻게 어디를 먼저 가셨어요?
네. 저는 어, 아프리카, 어, 웨스트 아프리카에 있는 그 감비아에 제가 처음, 네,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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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비아에.
네.
네.
그 뭐 특별히 막 그거가 있는 거가 아니라 제가 어, 저는 이제 교회를 다니긴 했는데 제가 막 정말 하나님 잘 믿는 그런 크리스찬은 아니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어느 하나님이 저에게 또 환상을 보여주셨고 그 보여주신 게 그냥 그 피부색이 저희가 지금 저희 아이들한테 제가 다크 브라운이라고 말하는데 그냥 그 아이들을 보여주셨어요.
음, 음. <laughs> 예, 예, 오,
그래서 진짜 뭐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보여주셨기 때문에 네.
음, 음.
그래서 간 곳이 아프리카였었어요.
그리고 감비아였고, 어, 와, 아마 그때만 해도 감비아 이런 나라가 뭐 사실 우리가 다 케냐 뭐 이런 나라는 알지만 그때는 정말 가기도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감비아를 가게 됐고요. 네. 그쵸. 그러니까 저도 감비아라는 걸 처음 들어봐가지고요.
예, 어, 어, 음,
그 당시 뭐 제가 지금도 제가 되게 보물처럼 제가 갖고 있는 게 있는데 혼자 제가 서치해서 이만큼 책을 만들어서 저 혼자 감비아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네.
어, 연구를 연구를 하고, 어, 어, 와, 그 가셔서 무슨 사역을 하셨나요?
그리고 갔던 그런 나라예요. 네. 네. 그래서 그 전에 제가 뭐 선교사님을 만난 적도 없고요.
음, 음, 음,
그 당시 어 제가 선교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별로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이 그 아이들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냥 가야지 되는구나라고 해서 가가지고 솔직히 뭐 준비하고 이런 것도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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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갔는데 정말 뭐 우리 하나님 언제나 늘 이렇게 예배해 놓으시잖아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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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닝 포인트가 되고, 음, 그랬군요.
그래서 가서 이제 선교사님이 저한테 이제 asking 하시는 것을 이렇게 했는데, 네. 그렇게 해서 갔는데 너무 저에게는 제 삶이 완전히 터닝 포인트가 되는 네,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곳에서 시간이. 네. 네.
와우.
<laughs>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 사역하시다가 이제 도미니카로는 또 이천십오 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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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천십오 년 때, 그러니까 제가 그 아프리카에서 이 년 있고 다시 캐나다에 가가지고요. 어, 이제 원주민 선교를 한 십 년? 그때 이제 캐나다에서 이제 회사도 다니면서 이제 원주민 선교를 하고, 어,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뭐 풀타임 선교사가 될 거라는 그런 마음은 없었어요.
네. 어, 음, 네.
없는데 그 아프리카에서의 그 시간이 너무너무나 저한테 소중했거든요.
어, 음, 음,
그래서 하나님이 만약에 나를 선교사로 부르신다면 다시 아프리카에 가야지 그런 생각은 있었어요.
음, 오, 네.
있었는데 그 이천십 년도에 아이티의 지진이 엄청, 예, 크게 났잖아요.
맞아. 엄청나게 큰 지진이야.
네.
예.
그때 그 저희가, 그러니까 저는 캐나다 이제 몬트리올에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살았는데 저희가 불어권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거, 그곳에는 왜 불어권 선교 대회도 하는데 아이티가 불어를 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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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지진이 났을 때 많은 그 일꾼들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아이티에서 지진 난지도 몰랐어요.
네. 어,
근데 그때 처음 들었고, 이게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어떻게 휴가를 받아야지 됐는데 그때 생각난 게 아이티였었어요.
와. 음, <laughs> 음, 음,
그래서 어, 그냥 거기도 그냥, 예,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 가게 됐습니다.
음, 그러셨구나.
네.
와우.
<laughs> 네, 지금까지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게 이제 이렇게 벌써 십 년 가까운 시간. 와우. 대단하신데.
<laughs>
아, 선교사님 그 사역하시면서 좀 어려운 점은 없으신가요?
어, 사역적으로는 그렇게 어려웠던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그, 도, 그러니까 저는 아이, 어, 아프리카도 그렇고 아이티도 항상 한 단체로 제가 갔는데 도미니카 갔을 때는 제가 처음 이천십오 년도에 갔을 땐 사역이 하나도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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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역도 없고, 그리고 그때만 해도 도미니카 공화국에 아이티 분들이 살고 계신다는 것도 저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는데 어떤 선교사님을 통해서 거기에 아이티 사람이 많다고 한번 와보라고 갔는데 정말 제가 이게 도미니카인지 아이티인지 예, 모를 정도로 아이티가 너무 많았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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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와, 하여튼 구분이 안 갈 정도. 음, 음,
그래서 사역 쪽을 생각하면은 감사한 것밖에 이제 없고요.
음, 음, 음,
그냥 뭐 힘든 거라고 하면 뭐 많은 선교사님도 똑같은 것을 느끼시겠지만 그냥 살면서 일어나는 일들, 예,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제가 저를 죽여야지 되는 거.
음, 네. 음, 어,
네, 그래서 저는 되게 고집도 세고 그래서 선교를 한다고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네, 그게 되게 강한데 그거 죽이는 게 그거는 뭐 여전히 훈련받고 있는데 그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예, 음, 음, 와, 와, 와우.
네.
이제 아이들이 그래도 점점 커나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처음에 뭐 유치원을 하셨다가 또 거기에 맞는 또 사역들이 진화될 텐데, 어, 선교사님 앞으로는 어떤 사역을 좀 추구하시나요?
네. 네. 어, 저는 그, 아, 어, 도미니카 갔을 때 처음에 어떤 사역하고 싶었냐면 저는 유스 사역을 하고 싶었어요.
음, 유스.
네, 왜냐면 그 전에 계속 그 저 선데이 스쿨 사역을 계속 했기 때문에 하고 싶었는데 그 열리지 않았었어요.
어, 음, 음, 음,
한 육, 칠 년 동안 계속 아이들하고만 만나게 하셨는데 이제 이 년 전에 하나님이 이렇게 차차차 그렇게 열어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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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래서 그 이 년 안에 우리 구트리 아이들도 정말 그 안에 너무나 큰 일을 했고요.
음, 음, 음,
지금은 제가 그 아이들 때문에 매일매일 행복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하나님이 주-, 처음에 주신 마음도 그 마음이시기 때문에 물론 뭐 우리 어린아이들과 유치원이나 학교도 계속 하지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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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저는 그 우리 유스 아이들과 앞으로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그걸 놓고 기도하고 그래요.
아, 그러시군요.
있습니다. 네.
와우, 선교사님 이렇게, 야, 정말 잠깐 얘기만 해도 <laughs> 저까지 그냥 다시 또 선교지 가고 싶은 마음이 막 일어나는데, 와, 우리, 어, 사실 뭐 저희 교회는 뭐 우리 굿추리 친구들은 벌써 뭐 선교사님을 한번 다 <laughs> 이제 거쳐가는 것이 하나의 이제 이렇게 됐는데, 우리, 어, 이 뉴욕에 여전히 선교를 사모하고 또 우리 섬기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 계실 텐데요.
아니, <laughs> 와, 오십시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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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좀 한번 encourage 하시고 동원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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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 그 선교사가 특별해서 선교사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선교지에 살면서 정말 행복하게, 어, 사역을 하고 있는데 제가 왜 행복할까라고 생-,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하나님은, 어, 이 뉴욕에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아프리카에도 계시고 도미니카에도 있고 아이티에도 계시고, 근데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을 때 그냥 순종하고 그 안에서 행복하게 했을 때 그 마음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어, 선교하면은 막 죽으러 가야지 돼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 또 내가 과연 가서 할 수 있을까, 내가 자격이 되나.
음. 음.
왜냐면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저도 처음에 어, 내가 선교사로서 이렇게 자격이 있을까라는 그런, 어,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거는 또 저희가 갖고 있는 또 다른 교만인 거를 또 그, 어, 선교지에 있으면서, 어, 알게 됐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어, 뭐 하나님, 어, 저희가 전해야 될 것은 너무나 많고 또 저희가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것들 너무너무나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함께 나눠야 되는 그런 곳이 굉장히 많은데 뭐 마음속에 혹시라도 어, 선교에 대한 마음, 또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는데 어, 그, 어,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는 그런 마음이 혹시라도 드신다면요, 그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많은 분들이 정말 어, 그 두려운 마음이나 이렇게 걱정된 마음으로 이렇게 선교지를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 한 번 정도는 하나님이 어떻게 사역하시는지 그렇게 한 번 정도는 그렇게 가셨으면은 어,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엄청 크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어, 하나님이 뭐 이곳에서도 일하시지만은 많은 곳에서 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다들 한 번 정도는 경험하는 은혜가 어, 모두 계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제 그 받은 은혜로 다시 뉴욕에 돌아오셔서 또 여기서 또 우리가 받은 은혜를 나눌 수 있으면 그게 저는 선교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예.
네.
와, 선교사님. 아이고, 우리 이제 선교지에서 한번 뵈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네. <laughs> 와주세요.
<laughs> 우리 또 이번 여름에도 또 우리 구출이 친구들이 갈 텐데, 야, 정말 기대가 되고요.
네. 또, 그럼요. 네네. 네.
선교사님 건강 조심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 다 같이 순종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여기든 거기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하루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